카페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예, 여러분들 카페에 가시면은 이제 태극무늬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태극무늬 굉장히 중요해요. 작업하다 보면은 저도 많이 쓰는 예제 중에 하나인데, 음, 제가 검색에다가 예, 태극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잘 안 나오네. 이거는 삼태극이고, 음, 아, 여기 있었구나. 예. 음, 네. <clears throat> 요거 이제 지하철 광고에서 이제 찍은 건데, 보시면은 태극무늬 안에다가 이렇게 사진을 넣기도 하고, 예, 또 이미지 합성을 해서 이런 식으로, 예, 포스터라든가, 어, 광고를 많이 쓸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자격증 시험에도, 예, 자주 출제가 되기도 하죠. 네. 그래서 태극무늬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태극무늬는 상하 대칭이죠. 예, 그래서 정사각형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캔버스 열어주도록 할게요. 캔버스는 넓이는 팔백, 그리고 높이도 팔백인 네, 캔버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캔버스 다 열었죠? 그러면은 어, 아까는 제가 가이드를 열어서 작업했죠. 이번에는 그리드를 열어서 작업해 볼게요. 그리드. 그리드는 뭐죠? 격자. 예, 격자. 여러분들 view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view에서 show grid라고 있어요. show grid. 예, 모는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show grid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여기 어 팔백, 팔백이 맞으면은 정확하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나와 있을 거예요. 예. 만약에 어, 그리드가 좀 이상해요. 내 그리드는 좀 이상해요. 손 들어보세요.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그 이렇게 그리드가 안 나오고 그리드가 이게 너무 작게 나오거나 너무 크게 나오거나, 예, 그럴 때 있거든요. 그러면은 Edit 들어가시게 되면은 Edit에 Preference라고 있어요. 이 Preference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음, 아, 여기 있다. 예, 중간 아래에 Guide, Grid and Slice라고 있을 거예요. 찾았나요? 예. Guide, Grid and Slice라고 있을 거예요. 예. Edit 안에 Preference 안에 예. Guide, Grid and Slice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여기 grid라고 있죠. 중간에 가이드 말고 가이드 지금 하는 거 아니니까 grid 보시게 되면은 여기 grid line every라고 됐죠. 여기 백 픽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백. 만약에 천으로 돼 있거나 오백 돼 있거나 그러면은 엄청나게 좀 클 수도 있고 또 너무 작으면은 그리드 값이 너무 작아요. 그리고 그 subdivision 같은 경우는 짝수로 해주세요. 홀수로 하지 마세요. 홀수로 하면 안 나눠져. 예, 홀수로 할 수도 있어요. 얘네들. 얘 사가 아니라 삼으로 하면은 세 칸으로 바뀌죠. 예, 근데 정확하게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짝수로 해주시면 돼요. 보통 사로 많이 해요. 얘를 이백으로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커지죠. 그래서 얘를 한 백 정도, 예, grid size가 백에 사, 예, 단위는 픽셀, 픽셀인지 확인하시고 오케이 누르시면은 제대로 된 크기가 나올 거예요. 또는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맞추고자 할 때 설정하시면 되겠어요. 다 되셨나요? 되셨나요? 안 됐어요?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이드도 한번 세팅해 볼게요. 가이드 컨트롤 R, 컨트롤 R을 누르시게 되면은 눈금자가 나타났다 사라지죠. 이 눈금자에서 어, 팔백의 절반이면 사백이죠? Y, Y 값 사백, 예, 이렇게 X축 사백, 예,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센터를 정확하게 나눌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리드로 나눠 놓긴 했지만 센터도 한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좋아요.
다 됐으면은 layer 추가하시고, 네, layer 추가하시고, 백그라운드에 그러면은 수정하기 힘들어지죠? 그래서 layer를 추가해 주세요. 그리고 얘네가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예, 좌우로 세 칸씩 여섯 개. 그래서 동그라미 tool, 동그라미를 예, 센터에다가 커서를 놓고 Alt Shift 키를 동시에 눌러서요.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왼쪽으로 세 칸, 위로 세 칸, 좌우 세 칸씩 총 여섯 칸. 그리고 색깔을 빨간색을 한번 해볼게요. 어, 마젠타 백, 그리고 와이 백, 이렇게 예, 엠 백, 와이 백, 예, cyan은 영, 케이 영, 이렇게 빨간색으로 오케이, Alt Delete 키 눌러서 예, 빨간색을 채워줄게요. 그 다음에 사각 선택 도구로 사각형, 예, 사각형으로 선택 해제는 빈 공간 클릭하면 해제가 되죠. 그리고 절반을 잘라버릴게요. 예, 사각 선택 도구로 이렇게 절반을 선택해 줄게요. <coughs> 절반을 선택하시고 Delete 누르면은 지워지죠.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 왼쪽, 예, 왼쪽, 왼쪽 부분의 가운데, 예, 얘네가 칸이 네 칸, 네 칸, 네 칸, 사, 삼, 십이, 예, 열두 개 칸 중에 여섯 개, 여섯 개가 가운데죠? 예, 여섯 개 칸에서 여섯 개 칸에다가 Alt, Shift 키를 누르고, 예, 요렇게 해서, 어, 요만한 크기의 원을 그릴게요. 예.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칸만 사, 삼, 십이, 열두 칸이죠. 작은 칸이. 거기에 절반은 여섯 번째. 여섯 번째에다가 Alt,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센터로부터 정원을 그려주시는데, 예, 이렇게 작은 원을 하나 그리고 Alt, Delete 키, Alt, Delete 키를 누르니까 네, 채워지죠. 그 다음에 반대편, 반대편도 또 그려볼까요? 반대편의 오른쪽에도 여섯 번째 칸, 여섯 번째 칸에다가 Alt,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예, 반대편에도 이렇게 작은 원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Delete 누르면 지워지겠죠. 이제 그 다음에 어, 선택 해제 뭐 하고 뭐 그런 거는 뭐 다음 작업에서 선택 해제 하시고, 어, 지금 원태극을 만들었죠. 태극 무늬가 하나죠. 그러면은 태극 무늬를 또 하나 만들어야겠죠. 예, 얘네들이, 얘네들을 select 해볼게요. 태극 무늬를. 태극 무늬를 select 어떻게 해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예, 매직봉으로 선택해도 되겠지만 여기 레이어 썸네일 박스 있죠. 예, 레이어 썸네일. 섬이란 얘기는 좀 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어, 네일은 손톱만큼, 손톱만큼 작은. 그래서 요 레이어 썸네일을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면은 이 레이어 안에 있는 외곽이 select가 돼요.
외곽이 컨트롤 키 누르고 요 썸네일을 클릭하면은 요렇게 select가 돼요. 그럼 요 상태에서 layer 더 추가하고 layer를 추가하고요. 이제 파란색을 넣어야겠죠. 예, 파란색을, 파란색을 color picker를 클릭해서 어, cyan, cyan 백, Y는 영, 예, cyan 백, 그리고 엠 백, 이렇게 어, 두 가지 컬러를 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파란색이 나오죠. 예, cyan 백, 엠 백, 마젠타 백, 이렇게 해서 오케이. 색깔 만들었으면은 Alt Delete 키 눌러서 이렇게 어, 태극 무늬를 채워 넣으시면 되겠어요. 어? 그냥 캔버스 상으로 봤을 때는 하나지만 layer 상으로 보시면은 두 개죠. 네. 그리고 컨트롤 D, 예, 컨트롤 D, 예, 컨트롤 D 하시고요. 얘네들을 어, 백팔십 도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까 우리가 rotate canvas, 캔버스를 이렇게 여기서 돌려도 되고 이미지에서 이미지 로테이션에서 백팔십 도 여기서 돌려도 되겠지만 여기서 돌리면 어떻게 돼요? 다 돌아가 버리죠? 캔버스 자체가. 여기서 돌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럼 어디서 돌려? 얘만 돌려야 돼. 태그 파란색만. 그죠? 그러면은 Edit 들어가시게 되면은 Edit에서 Transform이라고 있을 거예요. Transform. Transform에서 Rotate 백팔십 도. 예, 여기 보면은 뭐 시계 방향으로 몇 도 뭐 따따따 나오긴 하지만, 예, 얘네를 갖다가 rotate 백팔십 도 하면은 어? 캔버스가 다 돌아간 게 아니라 해당된 layer만 싹 돌아갔죠? 얘네들. 물론 이제 Transform 컨트롤 T 해가지고 돌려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돌렸어요. 그 다음에 이동 tool로 이동 tool로 이제 밑으로 내려주세요. 슬쩍 내려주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동 tool로 완성을 시키시면은 되겠어요.
이동토 이렇게 뭐 내려서 이렇게 보면은 요게 펩시, 펩시? 뭐 이렇게 약간 띄워놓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하던데, 여튼 뭐 이렇게, 예, 딱 갖다 붙여놓고, 그 다음에 어, 그리드 없애줄까요? 그리드 없애볼게요. 그리드를 없애려면요, View에서 show, show grid 그러면은 없어져요. 그 다음에 가이드도 없애볼까요? View에서 밑으로 내리시면은 락이 있고, 그리고 클리어가 있죠. Clear guide 클릭하면은 가이드도 사라질 거예요. 이렇게 태극기를 만들고요. 이 태극기, 이 태극 만드는 것도 어, 카페 가면은 디자인 있으니까 참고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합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합성을. 합성을 해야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태극무늬를 이렇게 쓰긴 하겠지만 이 태극무늬에다가 이렇게 뭐 사진을 합성해서 더 완성을 시켜야 되겠죠. 어, 픽사베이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픽사베이 가서 예, 어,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픽사베이 픽사베이 가서, 픽사베이가 원래 외국 사이트라 동양적인 이미지가 좀 많이 없긴 한데 있으려나 모르겠네. 어, 삼일절 검색하면 나오려나? 네. 네, 광복절로 검색해봤어요. 예. 광복절 팔월 십오일 어, 태극문이 있긴 한데, 예. 삼일절 검색해볼까? 없네. 예. 그러면은 어, 김치 검색해볼게요. 김치.
한국적인 이미지 만들 때도, 예, 그렇게 많이 쓰거든요. 김치 하면은, 어, 한국 음식 딱 이렇게 생각이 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아, 괜히 골랐다. 배고프다. 김치 사진을, 예, 선택을 해서 얘를 복사 한번 해볼게요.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복사, 복사하시고, 그냥 포토샵으로 와서, 어, 레이어를 선택해 줘야겠죠. 빨간색 부분, 빨간색, 어, 태극무늬 선택해 볼게요. 빨간색 태극무늬 레이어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컨트롤 키 누르고 이 썸네일 박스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 태극무늬, 이 태극 부분이 select가 되죠. 예. 아까 우리가 뭐 했죠? 복사했죠. 컨트롤 C. 그럼 뭐 해야 돼요? 그죠? 붙여넣기 해야지. 그래서 여러분들 Edit 들어가 볼게요. Edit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 paste가 있어요. 컨트롤 C, 컨트롤 V, 얘네들은 하나의 세트 개념이에요. 그죠? 그런데 그냥 붙여넣기 하면 안 되고요. 밑에 보면은 paste special이라고 있을 거야. Paste special 보면은 어, paste in place 불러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paste outside, outside는 바깥쪽에다가, 예, paste into, into는 뭐예요? 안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태극무늬 안쪽에 들어갈 거죠. 그러니까 paste into 선택하게 되면은, 예, 태극무늬 안쪽에 이렇게, 어, 사진이 들어오는 걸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얘를 이동 툴로 조금 움직여도 돼요. 이동 툴로 이렇게 사진을 좀 움직여 가지고 좀 이렇게 부각시킬 수 있도록 위치 잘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뭐, 예, 조금 김치가, 예, 태극무늬 안에 잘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다시 픽사베이 들어가서, 어, 여기서 이번에는 탈춤 검색해 볼까요? 탈춤. 예, 어, 탈춤 그래도 검색하냐 나오네. 예, 탈춤도 클릭.
예, 얘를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복사, 예, 복사했어요. 복사한 다음에 어, 요거 여러분들 지티큐 시험 볼 때도 많이 나와요. 예, 시험 볼 때 많이 나오니까, 예, 또 실무에서도 많이 쓰이고, 파란색 태극무늬 선택하고, 파란색 태극무늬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면은 파란색의 select가 되죠. 예, 파란색의 select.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하고 있는 게 다른 말로 하면은 좀 마스크 비슷한 거예요. 옆에 예, 마스크가 뜨죠. 예. 그리고 Edit에서 Paste Special에서 Into 하게 되면은 안으로 쏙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어, 태극무늬 그리고 그 태극무늬의 합성까지 예, 진행을 해봤어요.